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새로운 컨셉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작년에 제가 교사를 그만두고 처음으로 사업이라는 걸 시작하면서 다양한 분야에서 멋지게 활약을 하고 계시는 사업가님들을 만나 뵙고 있는데요. 그분들에게 얻는 인사이트가 어마어마하더라고요. 그런 것들을 우리 구독자님들께도 공유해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시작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인터뷰 영상은 처음이라 좀 부족해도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모신 분도 엄청나신 분이십니다. <laughs> 코로나로 이 년 동안 많은 분들이 힘드셨는데 그 중에서 가장 힘들었던 여행업을 하시는 대표님을 모셨는데요. 홀로 대박을 치셨다고 하셔서 너무 놀랐어요.
음.
먼저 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안녕하십니까. 어, 코로나 시대에 살아남은, 그리고 코로나 시대에 대박친 여행사 대표 장덕순입니다. 저는 제 회사가 조금 프로필이 여러 개 이야기해도 될까요?
아, 그럼요.
저는 일반 여행사 운영하고 있고요. 그리고 월드투어라는 어, 크루즈 법인, 크루즈 여행 법인, 그리고 월드 엔터프라이즈라는 어, 회사의 대표, 그리고 코로나 시대에 <laughs> 더 계속 이렇게 확장된 신문사 있어요. 월드 연합뉴스의 편집장이고요. 그리고 더블유티씨 아카데미 평생교육원의 어, 대표이기도 합니다.
와, 엄청나신데 원래 금수저 출신이시죠?
음. 어우, 벌써 훅 들어오는 질문이 무슨 <laughs> 벌써부터 금수저요. 저 이름이 장덕순 느낌 오지 않아요? <laughs> 웃으시는 거 보니까 좀 부끄럽게. 어, 저는 전남 순천에서 태어났는데 정말 시골에서 살았어요.
너무 놀라운데요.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사업체를 몇 개나 운영을 하고 계시고 또 굉장히 또 운영을 잘 하고 계시잖아요.
<laughs> 네. 음. 네. 아, 네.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그렇죠.
좀 살아오신 그런 스토리를 간단하게 좀 설명을.
살아온 스토리?
<laughs> 뭐 이십, 이십 대 때 어떻게 살았고.
어, 제가 음, 어, 이십 대 때, 뭐 저는 십 대 때는 어, 그냥 평범한 생활을 한 것 같아요. 근데 한 가지는 이야기하고 싶은 게 있네요. 뭐냐면, 어, 오늘 제가 인터뷰를 준비를 하면서 도전이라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더라고요. 만약에 하나의 키워드 단어를 이야기를 하고, 하고 한다면 어떤 것이 좋을까 생각을 했더니 저를 쭉 돌아보니까 도전이라는 단어가 제일 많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도전 정신이 스물다섯 살 때 제가 이제 가정방문 교사로 이렇게 영어를 좀 가르치다가 영어를 너무 많이 배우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제가 호주로 어 잠깐 어학연수를 떠났었었는데, 그때 구십육 년도 같은 경우는 지금은 이렇게 인터넷이 발달돼가지고 컴퓨터만 치면 정보가 잘잘 나오는데 그때 당시에는 정보가 별로 없었어요. 그때는 정보를 얻기 위해서 어디 가냐면 <laughs> 서점. 서점에 가가지고 이렇게 호주 이렇게 된 그 책을 이렇게 보고서는 어 정말로 무모하게도 표 한 장, 비행기표 한 장 끊고 그냥 갔어요.
와.
그래서 제가 쭉 살아왔던 삶을 생각을 해보니까 항상 도전하면 삶은, 사는 삶이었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네. 진짜 성공하신 분들 보면 다 그렇게 도전을 열심히 하신 것 같아요.
네.
제가 진짜 궁금한 걸 먼저 여쭤보고 싶은데, 어, 코로나 시대에 진짜 여행사들이 너무나 다 망하고 운영을 못하고 막 우리가 알고 있는 모두투어, 뭐 하나투어 이런 데들도 엄청 힘들고 주가도 진짜 많이 빠지고 그랬거든요.
아, 많이 힘들었죠. 음. 아, 주식하시는 분이어서 바로 주가로.
근데
네.
네, 중요하죠.
<laughs> 네.
아, 근데 어떻게 여행사인데, 어, 이 코로나 시대에 대박을 내실 수 있었는지, 여행 교육도 한다고 이제 제가 들었거든요.
음. 아, 네네, 맞습니다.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정말 갑자기 눈시울이 좀 뜨거워지려고 하는데요. 많이 힘들었죠. 좀 생각하면 좀 가슴도 아프기도 한 게 여행사 사장님들이 지금도 많이 힘드세요. 그리고 좀 스스로 이렇게 세상 뜨고 이러신 분들도 많아요. 어, 많이 이렇게 심, 뉴스가 되지 않아서 그런데 그런 분들도 좀 많은 상황에서 저도 일 년 동안에 정말 많이 힘들었어요. 사실 한, 그러니까 구월 정도, 구 개월 정도 흘렀었을 때, 어, 이대로 가면 큰일 나겠구나, 이런 생각을 그때 했고, 어, 그 뒤로 한 삼 개월 정도 더 흐르니까 정말 이, 이렇게 있으면 안 되겠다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근데 일 년 전에, 이제 지금으로부터 일 년 전에, 코로나가 생긴 일 년 후에, 어, 정말 이제는 피보팅이 필요한 시기가 됐구나. 내가 무언가를 안 하면 그대로 물에 이렇게 수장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잘할 수 있는 게 어떤 것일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어, 우연찮게, 어, 경영 컨설팅 교육을 받게 됐어요. 근데 사실 그 교육비가 조금, 조금, 아, 네.
비싸요? 한 천만 원 넘나요?
아우, 그 정도는 금방 가죠. 네.
이천만 원이 넘나요?
네, 넘습니다.
와,
어, 사실 제가 그 돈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나중엔 정말 돈이 하나도 없는데 그 이천만 원이 넘는 그 교육비를 들여서, 어, 경영 컨설팅을 받아야 할까? 이런 생각을 했을 때 그 당시에 돈이 하나도 없어서 카드론 <laughs> 받았어요.
와.
어, 카드론을 받으면서 이런 생각을 했죠. 정말, 어, 내가 이것을 하지 않으면 정말 그대로 사자, 사라질 것인가? 아니면 이것을 투자를 해서라도 새롭게 도전을 하고 어떤 것을 만들어낼 것인가 라는 생각을 했을 때 전 과감하게, 어, 투자를 했습니다. 그래서 교육을 받으면서, 어, 제가 이제 코로나 시대에 여행으로만 이대로 머물러 있으면 안 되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제가 컨설팅을 받으면서 제가 잘하는 것과 제가 못하는 거 쭉 이렇게 적어봤는데, 제가 영어 선생님을 한 이십 년 하다 보니까 일단 가르치는 것을 좀 잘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시기에 일단 pivoting이 필요하다고 해, 생각을 했을 때, 어, 코로나 시대에 여행이 안 되니까 여행을 준비하자라는 것과, 그리고, 어, 여행 전문가들을 양성을 하자라는 것에 포커스를 맞추어서 여행 전문가를 양성하는 교육기관을 설립을 했고요. 그 코스를 만들어서 사람들에게 지금이 준비를 할 시기야 라고 했을 때 많은 분들이 몰려오시는 거예요. 실은 어떤 분들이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뭐라고 했냐면, 제가 제일 처음에, 어, 크루즈 전문가 양성 과정을 만들어서, 어, 시작을 하겠다고 했을 때 어떤 분이 저한테 소송당한다고 했어요. 어, 그런 걸 누가 오냐, 그리고 그런 거 해서 성과 내지 못하면 소송당할 겁니다.
음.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저는 과감히 시도했죠. 그리고 나서 결과는 대박이었습니다.
아, 그럼 확신을 하신 거세요?
네, 했습니다만 누구라도 어떤 도전을 할 때는 두려움이 없을까요? 사실 이렇게 주식 하시잖아요.
네.
매일매일 어떤 결정의 시간들일 텐데 어, 이걸 투자할까 해야 될까 안 해야 될까 했을 때마다 가슴 떨리지 않으세요? 간 떨리지 않으세요?
지금은 안 떨립니다.
아, 지금은 안 떨리는데 고수시라.
<laughs> 네.
사실 저도 이제 지금은 전혀 안 떨리죠. 처음에 시도를 할 때는 마음 한켠에는 이걸 해야 할까? 정말로 그분 이야기처럼 내가, 어, 소송을 당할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음, 이 생각이 들어요. 그때 당시에는 그것조차도 하지 않으면 그냥 죽을 수밖에 없었고요. 어떤 시도라도 하지 않으면 정말 그 당시에는 제가 절박했어요. 절박함이 저를 성공으로 데려왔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때 당시에 마음 한켠에 될까 안 될까 하는 두려움도 있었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거니와 좀 그때 생각했던 건, 어, 해보고 <laughs> 해보고 나서 나중에 후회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지만 아무것도 안 해보고 나서는 정말 큰 후회를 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와, 그래서 과감하게 도전을 하셨고 그게 정말 대박이 난 진짜 너무 아름다운 케이스네요.
음. 네. 아우, 감사합니다.
<laughs> 부럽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여행에 대해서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한 걸 좀 여쭤볼게요. 저도 이제 크루즈를 타보는 게 소원이기도 하고요.
아, 크루즈 아직 안 타보셨어요?
네, <laughs> 안 타봤습니다. 못 타봤습니다.
<laughs> 크루즈 타본 사람입니다. <laughs> 음, 음, 좋죠.
아, 그리고 또 저보다도 사실 부모님께서 예, 칠순이 곧 되시는 칠순 여행을 이 년 안에 보내드리고 싶거든요.
네. 음.
그랬을 때, 어, 큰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미리 나눠서 적립해서 어, 여행을 보내드릴 수 있다고 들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어, 잠깐만요. 크루즈를 왜 큰 돈 들여서 가세요?
비싸잖아요.
<laughs> 크루즈가 비싸요?
비싸지 않나요? 한 뭐 최소 칠, 팔백 정도 아닌가요?
어, 저가 우리 대표님 엄청나게 이렇게 빠르시고 정보도 좋으시고 앞서가시는 분이라 생각했는데 오늘 조금 실망했는걸요. <laughs> 크루즈는 비싸지 않습니다. 크루즈 정말 저렴해요.
진짜요? 얼마 정도 하는데요?
아우, 처음 들어보셨나요? 어.
저는 일단 크루즈 하면은 고급 여행.
럭셔리고, 어, 부자들의 전유물이고, 예전에 크루즈 여행 보면 부자들이 이렇게 막 즐기는 그런 걸로 많이 보셨기 때문에 그런 거죠.
네, 네. 그렇게만. 네.
실은 크루즈 원가는 정말 저렴합니다. 어느 정도, 음, 자유여행 기준으로 말씀드리자면, 크루즈 원가로 말씀드리자면, 저의 경우는 미국 뭐, 어, 카리브해 여행 갔다 오는 거 비행기 포함하고 그 캐빈하고 그리고 거기 가서 먹고 쓰고 놀고 모두 포함해서 한 이백만 원대로 제가 다녀오기도 했고, 그리고 유럽 쪽 같은 경우도 어, 캐빈하고 항공권도 하고 거기서 먹고 쓰고 놀고 했던 거 다 합쳐서 한 이백, 한 삼십만 원 정도 하고 갔다 왔습니다.
네. 그래서 크루즈 여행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크루즈 같은 경우는 먹고, 어, 놀고 즐길거리 이런 것들이 너무 풍족하고, 저는 그것보다 정말 좋았던 건 뭐냐면 크루즈 여행은 진짜 편합니다. 정말 너무 많이 편해서, 어, 즐기고 싶을 때 즐길 권리, 먹고 싶을 때 먹을 권리, 이십사 시간 음식이 있거든요. 그리고 하고 싶은 것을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있을 권리, 즐길 자유, 이런 것들이 다 충족이 되는 것이 크루즈 여행이고요. 크루즈는 칠 성급, 뭐 거의 뭐 오 성급, 육 성급, 칠 성급 바다 위에 떠다니는 리조트라고 하는데요. 어, 그만큼 많은 사람, 우리 고급 리조트에 가면 뭐 하고 노세요?
뭐 수영하고, 맛있는 거 먹고,
수영도 하다가 맛있는 거 먹다가 쉬고 싶으면 쉬다가 뭐 이렇게 하잖아요.
네,
거기에 예를 들어서 에버랜드에 놀이시설 이런 것들까지 또 있다. 이러면 어떨 것 같아요?
천국일 것 같습니다.
천국일 것 같고 남자분들 좋아하시는 카지노도 있다.
<laughs> 카지노,
술 먹고 싶을 때 마음대로 가서 술도 먹을 수 있고, 어, 수영장에서 왜 바다를 바라보면서 수영을 할 수도 있고, 어떤 크루즈 같은 경우는 짚라인도 있어요.
짚라인이요?
네, 뭐 농구장이나 운동시설이나 저는 카, 범퍼카 뭐 이런 것들도 있고, 그리고 망망대해를 바라보면서 헬스클럽에서 런닝머신을 뛰고 있으면 정말 천국이다 이런 생각이 들죠.
네.
크루즈 여행은 꼭 한번 가보셔야 합니다. 죽기 전에 가봐야 할 여행 꼭 하나, 크루즈 여행입니다.
아, 너무 가고 싶네요.
네.
아, 또 한 가지 여쭤볼 게, 어, 교육을 받으면서도 여행을 할 수 있다고 들었는데, 꿈 같은 이야기거든요.
음. 아, 네. 음.
그런 인솔자, 가이드가 되려고 한다면 어떤 조건들이 있을까요?
아, 네네. 아, 한 가지만 말씀을 드려볼게요. 저희 이제 교육원에서 제가 이제 대박을 쳤던 것이 크루즈 전문가를 양성하는 교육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크루즈 전문가 중에서 크루즈 전문 인솔자 교육을 주로 하고 있는데요. 한국에서부터 손님들을 쭉 모시고 크루즈 여행을 잘 즐길 수 있도록 그런 것들을 돕는 인솔자인데요. 저는 인솔자 지금 자격증 과정까지 준비를 하고 있고, 그 과정을 수료하신 분들은 어, 세 번의 실습을 거쳐서 메인 인솔자가 되고요. 메인 인솔자가 되시면 이제부터는 정말 내 돈 들이지 않고 크루즈를 마음껏 타면서 또 돈까지 벌 수 있죠.
와, <laughs> 너무 좋은데요. 그 조건이 있을 것 같은데, 영어는 기본으로 잘해야 되겠고, 또 어떤 조건들이 있을까요?
음. 아, 조건. 음. 아, 영어는 하면 좋고요. 인솔자가 되려고 하면 기본적으로 갖춰야 되는 건 있어요. 뭐냐면 인간관계는 잘 하셔야 됩니다. 사람 싫어하는 사람이면, 그런데 단 돈 벌고 싶다는 이유만으로 인솔자에 도전하지 마십시오.
아,
그리고 여행은 기본적으로 좋아하셔야겠죠. 아무래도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인솔해서 모시고 다니는 그런 일이기 때문에 사람들의 마음을 읽어줄 수 있고 리드할 수 있고 이런 분들이라면 적합하겠죠. 그리고 제가 인솔자를 하면서 느꼈던 게 있는데, 음, 내가 역사 선생님이었다면 참 좋았겠다. 여행 다니시면서 가이드 받아보시면 역사 이야기, 이런 이야기 해주시면 정말 재밌지 않아요?
그쵸.
어, 그리고 또 유럽 쪽 이런 데를 여행을 하다 보면 건축가, 건축에 대해서 이런 이야기 잘하시는 분이라면 정말 멋진 어, 여행 가이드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저처럼 제가 영어 선생님 이십 년을 하다가 여행사를 한 케이스랑 영어 선생님들은 어, 가이드가 되는 것이 꿈이다, 세계 일주를 하는 것이 꿈이야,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잖아요. 영어 선생님 이런 분들도 도전해봐도 아주 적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어, 이십 대 이런 젊은 분들 같은 경우는 전 세계를 여행을 하면서 도전하고자 하는 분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런 분들에게도 되게 적합한 것 같습니다.
영어를 좀 자신 없어 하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아, 음,
다른 것 뭐 사람도 좋아하고 여행도 좋아하고 다 좋은데 영어가 좀 부족하다. 이랬을 때도 가능할까요?
아, 정말로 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고 한다면 진취적인 분이시라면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희 회사의 시스템 속에 하나의 답이 있는데요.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인-, 최초 출발 십 인에 인솔자가 두 명이 붙습니다. 그래서 아까 혹시 나는 지금 역사에 아주 세계사에 자신 있어. 또 나는 설명을 아주 잘할 수 있어. 리드를 아주 잘할 수 있어. 여행도 좋아해. 이런 분이신데 어, 영어를 못하신다. 이러신다고 하면 저희가 다른 분을 보조 인솔자를 영어를 잘하시는 분으로 해드릴 수도 있기 때문에 도전하셔도 되겠죠? 네.
와.
인솔자야말로 전 세계를 여행을 하면서 더 많은 것들을 배워올 수 있는 최고의 그런 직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돈 안 내면서 돈 받으면서 공짜로 여행할 수 있잖아요.
혹시 지금 이십 대, 삼십 대이신 분들에게 해주시고 싶은 이야기가 혹시 있을까요?
음.
그러니까 이제 대표님도 금수저가 아니었지만 이렇게 사업을 통해서 지금 성공을 하셨고 지금 또 계속 도전을 하고 계시잖아요.
음.
어, 젊은 사람들, 그러니까 지금 돈이 많이 없지만 나도 성공을 하고 싶어. 나도 좀 부자가 되고 싶어. 이런 청년들이 많단 말이에요.
음.
그런 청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씀이 혹시 있으실까요?
어, 성공하고 싶으면 제가 하고 싶은 첫 번째 말은 지금 당장 실행하라. <laughs> 나중에 해야지, 나중에 해야지 하다 보면 정말 평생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예전에, 어, 호주를 아주 무모하게 그렇게 떠났던 것처럼. 그리고 마음이 끌리는 대로 하라. 어떤 데는 마음속에서 하고 싶은 생각은 있는데 될까 안 될까 너무 많은 생각을 하다가 놓치는 경우들도 많잖아요. 지금 당장 투자도 어, 놀이도 뭔가 어, 시도를 하십시오. 그리고 또 한 가지 하고 싶은 것이 있는데요. 많이 베풀어라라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저는 요즘에 어떤 생각을 하냐면 예전에 제가 베풀었던 그런 것들로 지금 다시 다 도움을 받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는데, 많은 분들이 저에게 좋은 정보가 있어, 이런 이런 방법으로 한번 해봐 이러면서 도움 주신 분들을 보, 보면 아, 내가 예전에 뿌려놓은 그런 씨앗들이 나눔의 그런 베품의 씨앗들이 돌아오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젊은 분들이 정말 성공하고 싶고 빨리 달려나가고 싶고 하지만 많은 사람들에게 먼저 베풀고 나누고 하다 보면 더 크게 성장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오래오래 그렇게 성장을, 성공을 이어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어, 제가 이제 성공한 사람들을 좀 만나 뵈니까 공통점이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진짜 바로바로 실행을 하시고요.
음. 아, 바로 실행한다.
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당연하게 여기지 않고 항상 고마움을 느끼고 그걸 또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음, 아, 아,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베풀 줄 알고 나눌 줄 아는 그런 마음이 너무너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아, 저 앞으로 더 성공할 수 있겠나요?
당연하죠. <laughs> 네, 너무 앞으로도 이제 기대가 되고요.
네.
저도 옆에서 많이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